샬롬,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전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인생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인생이 무엇인가라는 거대한 질문 앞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인생들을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고 굴러가는 건불과 지푸라기 같은 것이 인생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세월을 일하는 바람 앞에 그 누구나 쓰러져 그 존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인생을 하나님은 왜 만드셨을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대단한 것 같지만 그 결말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느냐 선택하지 않느냐 그 하나만을 결정하고 사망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는 것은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만 가능하며 육체가 죽은 후에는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의 모양과 형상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의 모양과 형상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이란 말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모양과 형상이 없으신데 어떻게 모양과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인가라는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인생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할 내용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창조함을 받은 전 인류를 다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그 모양과 형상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이란 말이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창조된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하나님께서 영생하는 생명을 사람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그가 구원을 받은 성도의 위치와 같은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장차 이루어질 천년왕국에 들어갈 때도 사람이 생명이 되어야 들어갈 자격이 생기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이루실 천년왕국의 예표로 많은 비밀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만, 어찌되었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든 사람을 생명이 되게 하신 후 그 생명이 된 사람을 에덴 동산으로 들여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생명의 상태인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미혹되어 하나님의 동산인 에덴 동산에서 세상으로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한 이후 쫓겨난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습니까? 이 세상에 대하여 성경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한 곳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혼돈과 공허, 흑암은 마귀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담은 생명이 된 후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가득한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동산이었던 에덴 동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다시 흑암의 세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죄를 뒤집어 쓴 채 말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던 에덴 동산에서 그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상태, 곧 아담의 코에 하나님의 생기가 임하기 전의 상태로 돌아간 후 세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온 세상은 마귀가 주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성경은 모든 사람이 세상이라는 옥에 갇히게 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모든 인류는 마귀의 세상에 갇히게 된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서 갇힌 사람들, 곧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든 사람들을 세상이라는 옥에서 건져내시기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이들 땅 베들레헴에 오신 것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인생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 위한 과정과 시험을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왜 인생에게 시험을 주시는지 그리고 그 결론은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세상에서의 시험과 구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생명의 사람으로 들어간 에덴 동산 안에서는 구원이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는 이미 생명의 사람이었기 때문이며 그들은 또한 이미 하나님의 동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으로 쫓겨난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셨던 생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으로 쫓겨난 인류가 하나님의 동산인 에덴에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아담의 코에 불어넣으셨던 하나님의 호흡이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호흡만이 인류를 생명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호흡을 세상에 주시기 위하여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을 생명의 사람으로 만든 하나님의 호흡은 무엇이었습니까? 예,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계셨던 기간은 아주 짧은 기간인 삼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이루신 구원이 지금도 그때처럼 동일하게 유효한 효력으로 인류에게 적용되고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보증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옆에서 구원을 받은 강도나 어제 죽은 성도의 구원이나 차별 없이 동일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호흡인 성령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승천 이후 세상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의 사역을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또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을 몰랐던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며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대단한 것 같지만 정리하면 간단합니다. 그 인생이 백세를 산다 하여도 그 인생 끝에 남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였느냐 선택하지 않았느냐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이란 거대한 감옥에 갇혀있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인 피조물들을 구원하여 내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으며, 우리 인생은 이 거대한 감옥과 같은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느냐 아니면 마귀의 소속 그대로 남게 되느냐를 결정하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아름답지만 마귀가 주인이며 마귀는 인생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들을 붙잡고 있는 마귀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 인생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큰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자유이지만 이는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시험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시험에서 이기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만이 구원에 이를 자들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광야에서의 시험입니다. 마귀가 주인인 세상에서의 시험은 한 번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두 번의 시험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가지가 광야의 시험입니다. 광야의 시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하던 애굽에서 구원자였던 모세를 따라 홍해를 건너고 난 후 광야에서 있었던 시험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통한 출애굽의 사건은 장차에 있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출애굽의 축소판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바로에게 매여 종살이를 한 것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인 사람들이 세상에서 마귀에게 매여 종살이를 한 것의 축소판이며, 그들이 모세를 따라 출애굽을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출애굽을 할 것의 축소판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 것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을 하셔서 이루실 천년왕국에 세상에서 출애굽을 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축소판입니다. 따라서 출애굽의 사건을 잘 이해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상황과 재림 이후의 결과가 눈에 선하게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시험을 거쳐 승리한 자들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이루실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사람들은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성경은 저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열 번이나 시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광야의 시험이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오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함이며, 하나님께서 광야의 시험을 하시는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재림이 있기 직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나팔이 울리기 전까지는 광야의 시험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림의 나팔이 울리기 전과 재림의 나팔이 울린 후의 구원의 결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천년왕국에서의 시험입니다. 광야의 시험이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한 시험이라면 천년왕국에서의 시험은 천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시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천년왕국에서의 시험의 때는 천년이 찬 후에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시험, 곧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그냥 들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성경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마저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천사가 타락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시험하는 자로 창조함을 받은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이 마귀를 통하여 천국으로 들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영적으로 보면 마귀의 시험에 걸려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마귀의 시험을 이긴 사람들이며 그 영혼은 하나님의 낙원으로 들어가기로 작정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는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는 시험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영원 구원을 받아 낙원으로 가기로 작정된 자들에게 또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구원의 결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그 구원의 결과가 다름에 따라 진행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천년왕국에서의 시험을 곡과 마곡의 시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모래 같으리라. 여러분, 천년이 지난 후 일어나는 곡과 마곡의 시험은 전쟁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을 설교하는 많은 사람들이 곡과 마곡을 나라 또는 어느 지역으로 말하며 러시아가 곡과 마곡이라는 나라를 상대로 전쟁을 일으킨다고 말하지만 저들의 이런 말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 팔 절의 곡과 마곡은 나라가 아니라 마귀가 없는 천년왕국에서 태어난 천년왕국의 이세들을 비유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들은 천년 동안 살면서 마귀의 시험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마귀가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갇혀있는 상태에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년 동안 갇혀있던 마귀를 잠시 동안 놓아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곡과 마곡을 미혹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천년 동안 마귀의 미혹을 받아보지 못한 천년왕국의 이세들을 시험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마귀를 무저갱에서 풀어놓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본래의 시험하는 자로 천년왕국의 이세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무저갱에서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인다는 말씀에서 곡과 마곡의 전쟁이란 말을 사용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싸움을 붙인다는 말씀은 마귀의 미혹에서 살아남을 자와 살아남지 못할 자들이 갈라지기 때문에 싸움을 붙인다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이지 실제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여러분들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한 분들입니다. 이처럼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의 곡과 마곡의 미혹도 영적 전쟁인 것이지 이 세상에서처럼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세상에 대하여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와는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땅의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때 만들어진 흙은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던 땅의 흙이었습니다. 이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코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생명이 되었다는 것은 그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였다는 것이며 그가 에덴 동산으로 들어간 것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동산에서 시험하는 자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 다시 그들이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기 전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를 성경은 모든 인류가 세상에 갇혔으며 사망에 갇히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흑암의 세상에 둘째 아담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처럼 시험하는 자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주인인 마귀에게 나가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에덴 동산에서의 첫째 아담처럼 마귀에게 패하지 않으시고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이때로부터 하나님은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시험을 받았지만 우리는 세상에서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담처럼 패하지 않고 승리하여 영원구원의 보장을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장 죽는다 하여도 우리의 육체는 땅으로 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낙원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해지면 하나님은 또 한 번의 시험을 교회를 상대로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에서 통과된 자들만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를 교회의 환난 또는 추수라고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년이 찬 후 하나님은 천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백성들을 또 천년왕국에서 시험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하나님의 동산이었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시험을 받은 것과 일맥상통하는 시험인 것입니다. 여러분, 천년왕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재림하셔서 통치하실 장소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도 하나님의 동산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같은 뜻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눈앞에 있는 시험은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한 광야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에서 반드시 이겨야 천년왕국을 거쳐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계획을 아시고 소망해야 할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잘 파악하여 믿음을 지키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